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쓸어담은 것이 있습니다. 지난 13일 한국은행이 발표한 국제금융외환시장 동향에 따르면 외국인들이 국내 주식 18억 5천만 달러를 매도하는 반면 채권은 약 55억 달러 매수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봤을 때 경기 침체에 베팅을 한 것인데요. 경기가 둔화되면 채권금리는 하락하고 이는 채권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지고요. 경기가 안 좋으니 시중금리도 낮아질 거란 것이죠. 반면에 경기가 둔화됨에 따라 기업 실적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식은 매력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얼마 전 국제결제은행에서는 한국의 가계부채에 대해 경고했었는데 최근 발표한 정례보고서에서 한국의 가계부채가 경제성장을 저해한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부채가 경제성장을 촉진시키기도 하지만 현재 한국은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아 성장에 영향이 있을 거란 것이죠. 지난 8월 22일 통화정책 방향 기자간담회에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장은 경기가 나빠졌을 때 부동산 경기를 부양하는 정책을 문제 삼으며 그런 고리는 한번 끊어줄 때가 됐다며 언급한 바 있기 때문에 금리를 함부로 내리지 못하는 딜레마에 빠져 있을 것입니다. 자칫하면 부동산 가격이 더 뛸 수 있으니까요. 한국은 9월 기준금리 발표가 없기 때문에 영향도가 있는 9월 19일 미국 기준금리 결정을 먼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채 10년물 선물 가격을 살펴보았을 때는 5월 이후 하반기부터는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높아진 금리 인하 기대감이 반영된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는 우리나라 시장금리에도 영향이 크기 때문에 9월 19일 이후로 시장 상황을 예의주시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내용 같이 알아보았고요. 이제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 가족들과 행복한 한가위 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다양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